자, 안녕하세요, 간지TV 아꾸입니다. 어, 퇴근박이라서 어, 도착하니 벌써 깜깜해집니다. 먼저 어, 여기 사장님들 분이죠. 사장님들 분은 예, 일찍 일찍 와서 텐트를 다 쳐놨습니다. 저는 여기 처음 오는 곳이라 가지고 아, 알바도 좀 했습니다. 알바 좀 하다가 늦게 마지막으로 도착을 하였습니다. 어, 지금 시각은 한 여덟 시, 아홉 시 다 돼가네요. 예, 그래도 해가 좀 길어진 듯 합니다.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 나각산 전망대로 왔습니다. 어, 상주 주요 관광지를 사진을 좀 담고요. 이제 오늘은 나각산 전망대로 왔습니다. 나각산은 뭐니뭐니 해도 소나무 숲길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데크 계단을 만나면 거의 다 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마지막 오르막길 데크 계단만 지나면 예, 데크가, 데크 전망대가 나옵니다.
자, 시작해라. 시작하자.
자, 이거 따로 준비해라. 맥주하고 이거 따로 자.
아니, 술 따라야 돼, 내가.
맥주 잔 주라. 아이.
어.
자, 조용히, 조용하세요.
예.
오늘은 상주에서 두 번째 밤을 나각산에서 백패킹을 하게 됐습니다. 올라오면서 데크가 세 개가 있는데 세 개 다 점령당해가지고 저희가 좀 늦게 올라, 올라온 모양입니다. 근데 한 데크에서 양해를 구하고 그 자리를 좀 내주셔가지고 그쪽에 두 동 피칭하고 지금 정자 이쪽에 어, 자리밖에 없어서 지금 밑에 데크에 세 동을 피칭해놨고요. 오기 전에 요 밑에 읍내에서 비아식으로 통닭하고 회하고 좀 사가지고 올라왔어요. 오늘 밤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옆에 유튜브 있어가지고 그냥 녹음을 땄습니다.
자,
한잔 하시죠.
맥주 좀 주고.
그 밥막걸리 그 고사이 맛있대.
제주도 가면 이게 밥 먹게 맞죠?
아니지.
맛있지?
제주도는 밥막걸리가 그 유명한 데가 아니다.
밥막걸리가 도, 도토리, 아니, 도, 그거 땅콩 막걸리.
응.
땅콩, 땅콩.
제주도 땅콩.
없어, 없어. 다 먹어. 자.